오늘 경남 지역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서부 지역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 정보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알려드립니다.
네, 어제 내린 비로 현재 도로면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출근길에 안전운전하시고요. 요즘 비가 참 자주 내리죠. 오늘도 비 소식이 있는데요. 경남은 차차 흐려지다가 낮에 경남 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된 후 저녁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특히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비는 늦은 밤에 대부분 다 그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예상 강수량은 10에서 40mm입니다. 한낮 기온은 창원 28도, 진주 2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 오늘 서해상에서 동진하면서 점차 약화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어제 내린 비 덕분에 대기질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한낮에 김해가 28도, 통영 27도가 예상되고요. 저녁에는 이렇게 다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거창, 함양을 중심으로는 낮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니까요. 우산 꼭 챙겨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사천의 낮 최고 기온은 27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일겠습니다. 오늘까지 백중사리 기간입니다. 창원을 포함한 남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대기 불안정으로 비 소식이 있고요. 이번 주 주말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